잠언 31장 8절과 9절 말씀입니다. 잠언 31장 8절과 9절 말씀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8절과 9절입니다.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 신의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조선왕조 500년 동안 선정을 베푼 왕을 꼽는다면 역사적으로 영조와 정조시대 두 분의 왕을 사람들은 꼽습니다. 선정이란 왕이 백성들의 삶에 관심하고 그들이 먹는 일에 풍족하고 사는 일에 풍요롭게 하는 것, 그것을 선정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으며 전쟁으로 인하여 생명의 위협을 받지 않는 상황, 그것을 우리는 왕의 선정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영조는 그런 시대를 열었던 왕인데 사실 그런 정책을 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집안이나 계파에서 사람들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자기 사람들을 세워서 나라를 자기들의 손아귀에 넣는 이런 권력 구조에서 벗어나는 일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누구나 능력이 있으면 관직에 나아갈 수 있고, 그리고 자기 역량을 마음껏 발휘하도록 하는 일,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런데 사실 조선시대는 그 집안이나 가문, 계파에 의해서 나라가 좌지우지되고요. 능력이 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집안의 선대가 권력을 쥐었다는 이유로 무조건 관직에 나가는 거예요. 돈을 주고 매관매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능력이 되지 않는 사람들이 관료를 하다 보니까 탐관오리들이 득세하고 그냥 정말 관리를 하면 사람들을, 백성들을 쥐어짜고 세금을 매기고 해서 살 수 없는 지경에 빠뜨리는 거죠. 그래서 이 영조는 제일 먼저 왕이 된 이후에 탕평책을 실시하죠. 골고루 인재를 등용하는 거예요. 특정 집안이나 계파의 사람이 아니라 누구든지 능력이 있으면 관직에 나올 수 있도록 탕평책을 실시하게 되지요.
그뿐 아니라 암행어사를 각도에 파견하고 그래서 탐관 오리들을 걸러내고 엄벌하는 일들을 하게 되죠. 세금을 경감하고 잔인한 형벌들을 폐지해요. 신문고를 부활해서 백성들이 억울한 일이 없도록 만들고요. 심지어는 사형수라 할지라도 초심, 재심, 삼심을 거치는 삼복법을 시행을 합니다. 사실 왕정시대에서 백성은 힘이 없어요. 힘을 가진 자가 마음대로 농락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백성이 없으면 나라는 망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료들은 백성들을 자기의 치부의 수단으로 삼고 함부로 대했죠. 왕이 백성들을 위하기 시작하고 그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되면서 나라는 새로워지기 시작해요. 악한 관리들이 득세할 수 없게 되고요. 그리고 백성들이 살만하게 되니까 결국 나라는 새로워지고 강력한 나라가 될 수 있었던 거죠. 오늘 이 31장, 잠언 31장은 왕의 어머니가 왕이 된 아들에게 권면한 것이죠. 여기 8절에 보니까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이렇게 말씀해요. 말 못하는 자란 육신의 장애를 가진 사람을 가리키기도 하지만 여기에는 입이 있어도 말할 수 없는 사회적 약자, 그들에 관한 말씀을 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몰라요. 작든 크든 힘을 가지면 사람들은 그 힘을 남용해요. 힘으로 자기를 과시하려고 해요. 1999년 2월 6일 우리 지역에서 일어난 일이죠. 새벽 4시경 일어난 삼내 나라수포 강도 사건이 바로 이런 경우입니다. 강도가 침입하여 주인 할머니를 살해하고 현금과 폐물 등을 털어 달아났는데, 그런데 그걸 수사하던 경찰과 검찰은 그 동네에 살던 3명을 범인으로 붙잡았어요. 그리고는 엄청나게 매질을 해서 그 세 사람을 범인으로 만들었습니다. 세 사람 모두는 다 글을 몰라요. 그러니까 매를 맞고 형사가 불러주는 대로 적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곧 조서가 됩니다.
1년이 지나지 않아 진범이 잡혀 내가 그 사건의 진범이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이미 조사가 다 끝났기 때문에 번복하지 않아요. 바꾸질 않습니다. 검찰은 세 사람을 범인으로 기소했고 세 사람 다 3년에서 6년형을 받고 형기를 마쳤습니다. 그런데 그 세 사람의 부모가, 두 사람은 심각한 장애를 가지고 있었고요. 두 사람 역시 지적 장애자였습니다. 한 사람 역시 가난으로 인하여 학교를 전혀 가지 못했고 자기 주장을 할 수 없는 사람이었어요. 재심을 통하여 진상이 밝혀졌고 진범은 피해자와 가족들 그리고 할머니의 묘소에 가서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피해자로 만든 경찰과 검찰, 그 재판을 맡았던 법관 누구도 지금까지 사과를 하지 않습니다. 말 못하는 자와 고독한 자의 송사란 이런 경우이지요. 사실 왕정시대에서 왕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물론 신하들의 견제를 받고 있지만 그러나 마음 먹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요. 지금의 대통령과는 비교가 되질 않아요. 그러니까 왕이 무엇에 관심을 가지느냐에 따라서 나라가 새로워질 수 있는 거예요. 신하들 역시 마찬가지. 왕이 무엇에 관심한 것을 알면 그러면 신하들도 거기에 맞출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역사를 가만히 보면 아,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다 라고 고백하지 않을 수 없는 일들이 참 많아요. 믿음의 눈으로 보면 그래요. 저는 제가 군대에서 제대하고 나서 직장 생활을 했어요. 처음 직장을 잡은 곳이 버스 회사였어요. 지금으로부터 벌써 굉장히 오래전 이야기이죠. 그러니까 근 40년 전 이야기네요. 군대에서 제대하고 나서 직장에 입사를 했는데 저는 정말 깡패 집단인 줄 알았어요. 버스 회사가 그때 안내원이 있었고요. 기사들 하는데 기사들이 한 150분 정도 되고 버스 안내원이 한 400명 정도 됐어요.
직원들이 기사와 안내원들을 대하는 걸 보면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욕이 다반사고. 근데 그것도 그렇지만 제가 그 직장 생활을 하면서 너무너무 놀랬던 건 공무원이라는 사람들은, 공무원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은 모두 다 와서 회사에 와서 월급을 다 가요. 그것도 얼마나 위세등등한지 몰라요. 진짜 방범 초소부터 시작해가지고요. 파출소, 동네 방위협의회까지, 경찰은 경찰 백차, 사이드카, 경찰의 도로교통과, 시청의 도로교통과, 무슨 공무원이라는 공무원은 다 와서 월급을 받아가요. 그래서 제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 나라의 미래가 어떻게 될 건가? 공무원들이 이렇게 해가지고 나라가 제대로 될 수 있을까? 경찰 그 사이드카라고 오토바이를 타시는 분들이 와가지고 월급을 매월 받아가요. 장화에 돈을 받아가지고 집어넣는데요. 와서 의자에 앉아 소파에 앉아서 다리를 꼬고 앉으면 그 장화에서 돈이 쏟아져요. 이런 일들이 언제쯤 끝날까? 사실 제가 이런 나라에 산다는 게 너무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정말 아침마다 출근해서 제가 청소를 하고 기도를 하는데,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데요. 그 기도를 빠놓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어느 날 그 일이 완전히 사라졌어요. 경찰이 잡아서 돈을 받는 일들이 사라졌어요. 카메라가 나오면서, 휴대용 카메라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핸드폰이 나오기 시작하면서요. 완전히 사라져 버렸어요. 지금은 그런 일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아직도 힘 있는 부서의 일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나 제가 경험했던 첫 번째 사회생활에서의 그때보다는 정말 많이 좋아졌다 하는 생각을 해요. 중요한 것은 오늘 국민들이 통치하는 사람들이 어디에 관심하느냐가 정말 중요하다 하는 거예요. 9절에 보니까 그뿐 아니라 왕은 관련 법에 따라 공정하게 재판해야 하고 약자의 소리에도 귀를 기울여야 하는 거죠. 그래서 9절에 보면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그렇게 말해요. 사실 힘이 있는 사람은 증거도 없는 증거도 만들 수 있고요. 증인도 세울 수 있습니다. 법을 교묘하게 이용하여 자신의 죄악을 타인에게 전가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법은 물과 같아야 되는 거죠. 자연스러워야 되는 거예요.
법이 인간의 상식과 도덕을 넘어선다면 그것은 이미 좋은 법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실 나라가 이렇다라고 이야기할 때에 우리가 관심해야 할 것은요, 그 모든 일들을 행하는 자가 사람이라는 사실이에요. 내가 그 자리에 서도 그럴 수 있다 하는 거예요. 요즘 신문에 김재규 씨의 유족들이 재심을 청구한다는 이야기들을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거예요. 이유는 그가 받은 죄목과 형량이 그 기소된 그 서류 안에 전혀 들어있지 않은 거예요. 본인은 마지막 최후 진술에서 나는 대통령이 될 마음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대통령이 돼도 똑같이 나는 독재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말해요. 내가 대통령이 돼도 이 구조 속에서는 내가 독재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대통령에 관심이 없습니다. 라고 증언을 했어요. 마지막 최후 변론에서. 그러면 그가 국가 내란 음모죄로 처벌을 받는다면 그 증언은 굉장히 중요한 증언이에요. 그런데 그 기소문에 빠졌어요. 없어요. 그의 유리한 증언들은 다 빼버렸어요. 왜요? 목적이 있었던 거겠죠. 어떤 형태로든지. 그러니까 이것은 공정한 법의 잣대가 아닌 거죠. 그런데 목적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그것은 국민의 기본적인 권한을 침해하는 것이고 제한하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은 왕의 어머니가 왕을 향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도 인간이기에 네가 편리한 대로 법을 이용하고 네가 원하는 대로 법을 집행할 수 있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그것을 생각하고 너가 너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 너 자신의 판단을 따라 살면 망하는 거야. 법을 엄정하게 집행해야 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어머니 대단하지 않아요? 인간이 누구인가를 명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자녀에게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사는 동안 우리가 사람이라는 사실을 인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늘 유혹에 넘어질 수밖에 없고 나중심적으로 판단하고 나중심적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는 존재. 그리고 마치 우리는 동굴 안에 갇혀있는 사람처럼 우리의 생각은 나 자신의 한계를 넘어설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면 결코 우리의 삶은요, 왜곡되고 더럽혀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하나님의 도움으로 하루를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죠. 나에게도 사회적인 약자에 대한 관심이 있게 해달라고요. 곤고하고 궁핍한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해달라고요. 내 양심을 따라 살게 해달라고요. 믿음을 따라 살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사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도움을 얻게 하시나니 감사합니다. 이 땅을 사는 동안 늘 우리가 유혹 앞에 무너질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알게 하시고 나 자신을 나 스스로 지킬 수 없음을 고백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땅을 사는 동안 더 이상 내 방법이나 내 술수로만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시는 힘으로 하나님 주시는 능력으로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주여 함께 하셔서 오늘 하루도 복되게 하옵소서.